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날 이후 예루살렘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 교인들은 유대인들에게 큰 괴롭힘, 박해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8장 1절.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사도들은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지만 다른 제자들은 유대인들의 박해를 피해서 예루살렘을 떠나 유대와 사마리아 등으로 흩어졌습니다. 사도행전 8장 3절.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사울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을 때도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아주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집까지 쳐들어가서 붙잡아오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렇기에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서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진 제자들은 어떻게 지냈을까요? 감옥에 잡혀가지 않기 위해서 꼭꼭 숨어 있었을까요? 사도행전 8장 4절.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진 제자들은 숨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곳에서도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했습니다. 사도행전 8장 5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7명의 집사 중에 한 명인 빌립은 사마리아로 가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적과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많은 중풍병자와 걷지 못하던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더러운 귀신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도 낫게 해주셨습니다. 사도행전 8장 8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게 되었습니다. 빌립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표적을 보여주셨기에 많은 사람들이 질병의 고통에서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래서 기뻐하였습니다. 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되어서 죄와 사망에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크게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려고 하십니다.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여 기뻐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것을 믿는 사람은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기쁨을 얻게 됩니다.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큰 기쁨을 얻게 됩니다. 그길교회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심을 잘 믿는 어린이가 됩시다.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큰 기쁨을 꼭 받는 어린이가 됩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큰 기쁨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열심히 증거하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가 됩시다.